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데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데빌 걸즈의 쇼호스트 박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지데빌의, 저는 감히 우리 지데빌 제품들 중에 요게 또 신, 약간 God, GOAT 요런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지 않나 싶은 오늘 G819MT 게이트온 magnetic 스위치 투명 기계식 키보드를 오늘 가지고 왔고요. 자, 오늘도 당연히 라이브 혜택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폴리카보네이트로 되어 있는 키캡. 근데 키캡만 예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저희가 전체적인 body까지 다 맞춰서 예쁘게 만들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앞에 키캡들 다 투명하죠. 진짜 투명한 크리스탈 너무 예쁘죠? 얼음 같죠? 지금 냉동실에서 막 꺼낸 그 얼음 한 판 같지 않아요? 너무 예쁜데 보세요, 여러분. 자, 아래쪽, 옆쪽, 뒤쪽, 다시 옆쪽, 그리고 바닥 부분까지 여러분 다 투명합니다. 어디를 보셔도 안 투명한 곳이 없고요. 불투명하게 표현된 부분 없이 100% 투명감을 나타낸 진짜 그냥 100% 투명한 크리스탈 느낌을 온전히 구현한 바로 그 키보드입니다. 자, 100% 폴리카보네이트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서 내구성 진짜 말할 것도 없지만 전반적인 디자인 round edge로 지금 되어 있어서 크리스탈 키캡이 약간 차가운 느낌을 줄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라운드 형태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부드러움 한 스푼을 또 넣었어요. 자, 그리고 우리 또 지데빌에서 잊을 수 없는 기능적인 또 인체공학적인 설계까지 당연히 들어갔는데요. 자, 이렇게 측면으로 쭉 보셨을 때 요렇게 약간 아치형으로 솟아있는 요런 느낌. 자, 그래서 내가 어디에 손을 대고 치느냐에 따라서 손목의 부하도를 낮춰줄 수 있는 각도들. 그러니까 위쪽으로 칠 때 위가 낮아버리면 손목을 높게 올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손목 아픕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갈수록 높아지는 디자인, 아래쪽으로 갈수록 좀 낮아지는 높낮이의 디자인인 스텝 스컬처 2를 전격 적용을 했고요. 자, 뒤쪽에 보시면 높낮이 조절 패드가 있습니다. 근데 높낮이 조절 패드가 요게 지금 1단, 요게 지금 2단. 자, 1단 한번 또 보여드리면 요렇게 지금 1단, 요게 1단, 요게 지금 2단. 자, 2단계의 높낮이 조절 패드까지 구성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자, 스텝 스컬처 2로도 나는 이 높낮이 맞추기 조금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까지 사용하시면 진짜 100% 나한테 안성맞춤인 그 각도로 만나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뿐만 아니라 뒤쪽에 실리콘 패드로 1, 2, 3, 4, 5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리콘 패드가 4군데가 아니라 무려 5군데까지 보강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 미끄럼 방지, 밀리지 않고 편안하게 제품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 제품이고요. 자, 폴리카보네이트 여러분 내구성 튼튼한 거 알죠? 근데 안까지 저희가 내구성을 맞춰드려야 겉과 안이 모두 합위일체를 이루는 그런 멋진 키보드잖아요. 자, 그래서 저희는 생활 방수와 생활 방진까지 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폴리카보네이트가 튼튼하게 바깥의 오염물과 바깥의 이물질들과 바깥의 먼지들과 바깥의 액체들을 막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물, 커피, 떡볶이 국물 같은 거 좀 흘리셔도 괜찮습니다. 생활방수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냥 쓱 닦아주시기만 하시면 고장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자, 그러면 designing만 신경을 썼느냐? 아, 투명한 크리스탈이니까 크리스탈 느낌만 내면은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죠. 자, 기능까지 어마어마한 제품이라고 말씀드렸죠. 자, 스위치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런 기계식 키보드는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디자인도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스위치가 중요한 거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오늘 함께 만나보시는 요 G819MT 게이트론 마그네틱 스위치 투명 기계식 키보드는요. 자, 이름부터가 뭐라고요? 게이트론이죠. 자, 바로 게이트론사의 무접점 마그네틱 스위치를 사용을 했습니다. 무접점 마그네틱 스위치? 그러면은 청축이에요? 적축이에요? 갈축이에요? 그 무슨 축인 거예요? 궁금하시죠? 자, 청축도 아니고요. 적축도 아니고요. 갈축도 아닙니다. 자, 오늘 함께하는 요 무접점 게이트론 마그네틱 스위치는요. 러버 돔 구조의 그런 정정식 스위치의 정밀한 조작감의 장점과 기계식 스위치의 그 재미난 타건감을 합친 콜라보레이션을 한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일단 무접점부터 설명을 해드리자면 보통 우리가 스위치를 눌러서 입력이 되는 그 결과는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자, 바로 우리가 집에서 조명 버튼을 켜고 끄는 거랑 똑같아요. 자, 집에서 이렇게 딸깍딸깍 소리 나는 그 조명 버튼 있죠? 그걸 여러분 딱 누르면 그 안에 있는 스위치가 눌러지면서 조명이 켜지고, 자, 조명을 다시 버튼을 누르면 그 조명 버튼이 다시 눌러지면서 조명이 꺼지죠. 그러니까 접점이 있어요. 내가 손으로 누르면서 그 스위치가 실제로 눌러지는 거죠. 자, 그게 바로 접점식이고요.
무접점식은 어떤 거냐? 바로 현관에 있는 현관 센서 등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자, 현관에 내가 딱 갔어. 그러면 내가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조명이 자동으로 나를 센서로 인식해서 켜지죠. 그게 바로 무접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만나보는 키보드는 눌러야 되는 거잖아요. 아, 맞습니다. 물론 눌러야 되는 건 맞는데요. 내가 누르는 게 키캡이지 스위치의 축이 아닌 거예요. 어? 그게 무슨 말인가? 그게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자, 바로 요걸 보시면 아실 수 있는데요. 자, 이게 안에 들어있는 바로 그 무접점의 게이트론 마그네틱 스위치입니다. 자, 여러분 보시면 원래 기계식 키보드의 스위치는 아래쪽에 개미다리처럼 거미다리처럼 나와 있는 그 와이어 선 같은 게 있어요. 뭔지 아시죠, 여러분? 그래서 그 선이 휘어지지 않게 꽂아주고 빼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거 뭔지 아시죠? 바로 그게 없어요. 무접점의 마그네틱 스위치에서는 그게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작용을 하느냐. 위에서 키캡이 눌러지면요. 키캡이 눌러지면서 아래쪽에 입력값을 접점으로 주는 게 아니라 센서로 주는 거예요. 센서로. 그래서 그 센서가 눌러짐과 동시에 작동을 하면서 자동으로 아래쪽에 있는 키캡 밑에 있는 이 스위치가 인식이 돼서 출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자, 우리가 조명 아래 센서를 지나갈 때 사람이 지나간다 인식해서 불이 켜지는 것처럼, 자, 무접점의 게이트론 마그네틱 스위치는 위에서 키캡이 눌러지면 눌러지네 라고 인식을 해서 눌러지지 않았지만 아래쪽에 스위치가 인식이 돼서 불이 켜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자, 바로 접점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마모가 될 일이 없습니다. 자, 아무래도 기계들은 마모가 돼서 나중에 고장이 날 확률들이 높아요. 자, 그래서 계란으로 바위치기라는 말이 있죠. 자, 계란으로 바위치기가 물론 미미하지만 계란으로 바위를 몇만 년 동안 여러분 치면 돌도 바위도 으스러질 수가 있습니다. 계란에. 바로 그런 접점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마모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자, 무접점의 게이트론 마그네틱 스위치는 접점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무접점이잖아요. 그래서 마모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오래도록 쓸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수명은 오래도록이지만, 자, 수명만 긴 게 아니죠. 자, 여러분, 타건감.
키캡을 눌렀을 때 타건을 할 때 그 타건감은 당연히 키보드로서는 가져가야 되는 게 기본 아니겠어요? 왜냐하면 기계식 키보드니까. 그래서 오늘 만나보시는 이 게이트론 마그네틱 기계식 스위치 G819가 여러분들께 적축 스타일 느낌의 타건감은 드리면서 기존의 기계식 방식에서 사용하는 접점, 마모가 되는 방식이 아닌 무접점의 마그네틱 스위치를 사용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긴 수명을 자랑하는데, 자, 이 마그네틱 스위치도 아무 회사의 마그네틱 스위치를 사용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저희는 어느 사? 게이트론사. 자, 이 키보드 스위치계의 top tier에 있는 바로 게이트론사의 마그네틱 스위치를 사용을 했습니다. 정말 제가 왜 우리 G819를 지데빌 제품 중에 GOAT, 진짜 신이다 얘기했는지 알겠죠, 여러분? 질리지 않고 오래도록 쓸 수 있는데 외관, 내구성, 소프트웨어, 구성, 가격 뭐 하나 빠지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여러분 폴리카보네이트 키보드를 혹시나 오늘 처음 보셨다면 좀 검색하시고 찾아보시고 제품들 보세요. 저는 너무 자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G819가 더욱더 흥했으면 좋겠어요. 자, 어떤 키보드라고 말씀드렸어요? 사람들이 한 번 보고 지나치는 키보드가 아니라 누구든 100이면 100 보고 어머 이거 뭐예요? 너무 예쁘다 하고 절대 한 번으로 지나치지 않은 키보드가 G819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화면 밖으로 보이시는 그 우리 G819보다 실제로 받아보시면 너무 감동스러울 거예요. 정말 영롱하고 예쁘고 이 폴리카보네이트의 이 은은한 광택감, 부드러움, 타건감, 소리, 가격, 무게, RGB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오늘 G819와 함께 요 매력에 빠지셨다면 자, 빠르게 장바구니 넣어놓으신 분들 결제까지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방송시간 지금 10초 정도밖에 남지 않았으니까 여러분 서두르셔야 됩니다. 저 이제 인사할게요. 자, 오늘도 우리 지데빌과 함께 여러분 오늘 G819 우리 지데빌의 제가 신, 갓이라고 생각하는 바로 그 제품 가지고 왔는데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구매해주신 분들 리뷰까지 꼭 남겨주세요. 제가 다 가서 읽습니다. 근데 너무 좋아서 리뷰를 당연히 적게 되실 것 같거든요. 자, 오늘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어떤 제품으로 올지도 궁금하다면 아래쪽에 있는 알람 받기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기는 지데빌이었고요. 저는 지데빌의 쇼호스트 박혜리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